제사 장 숲을 지나는 길. 몇 시간이 지나자 길이 험해지기 시작했고 걷기가 점점 어려워졌다. 길이 고르지 않았기 때문에 종종 허수아비는 튀어나온 돌에 걸려 휘청거렸다. 때때로 포장된 벽돌들이 깨지거나 통째로 없어진 곳에 구멍이 나 있어 토토는 훌쩍 뛰어넘어갔고 도로시는 옆으로 돌아서 걸었다. 하지만 뇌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허수아비는 항상 똑바로 곧장 걸었기 때문에 발이 구멍에 빠져 길 위에 큰 대자로 넘어졌다. 그래도 허수아비는 다치지 않았다. 도로시가 그를 들어올려 다시 일어서도록 도와주면 허수아비는 자신의 작은 사고에 대해 즐겁게 웃어대며 다시 걸었다. 주변의 밭은 그들이 지나온 곳에 비하면 매우 황폐해져 있었다. 그곳은 집과 나무들도 훨씬 적었고 가면 갈수록 풍경은 더 메마르고 쓸쓸해졌다. 정오쯤 그들은 작은 개울이 보이는 길가에 앉았다. 도로시는 바구니에서 빵을 꺼냈다. 그녀는 허수아비에게 빵 한 조각을 건넸지만 그는 사양했다. 난 절대 배고프지 않아. 내 입은 단지 그려진 것이라서 잘 안 된, 잘 된 일이지. 만약 내가 입에 구멍을 내서 무언가 먹으려 했다면 내 속에 있는 지푸라기들이 밖으로 나오려고 할 거야. 그러면 내 얼굴 모양이 망가지겠지. 도로시는 그렇다는 생각에 고개를 끄덕이고는 자기 빵을 먹기 시작했다. 도로시가 식사를 끝내자 너와 내가 살았던 곳에 대해 얘기를 좀 해줘 라고 허수아비가 말했다. 그래서 그녀는 캔사스에 대해서 그곳의 모든 것이 얼마나 회색빛인지, 그리고 회오리 바람이 그녀를 이 신기한 오즈의 나라에 데리고 왔는지 그에게 얘기해 주었다. 허수아비는 주의 깊게 듣고 나서 말했다. 난 네가 왜 이 아름다운 곳을 떠나서 캔사스라고 부르는 건조하고 온통 회색뿐인 곳으로 돌아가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소녀가 대답했다. 그건 너에게 뇌가 없기 때문이야. 우리 고향, 고향이 음울하고 회색빛인 건 상관없어. 우리 사람들의 몸과 피는 다른 어떤 곳보다 고향에 살아야 해. 비록 여기가 정말 아름, 아름다운 곳이지만 우리 집과 같을 수 없어. 허수아비는 한숨을 지으며 말했다. 물론 내가 그걸 이해할 수는 없겠지.
만약 네 머리가 나처럼 지푸라기로 채워져 있다면 넌 아마도 아름다운 이곳에서 평생을 살았을 거야. 그러면 캔사스에는 아무도 살지 않게 되겠지. 너에게 뇌가 있다는 게 캔사스에겐 다행이구나. 그 아이가 물었다. 쉬는 동안에 내 얘기도 들려주지 않을래? 그러자 허수아비는 도로시를 비난하는 듯한 표정으로 바라보다가 말했다. 사실 내 인생은 아주 짧아서 말해줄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 난 바로 그저께 만들어졌을 뿐이야. 그 이전에 이 세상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난 전혀 알 수가 없지. 다행스럽게도 농부가 내 머리를 만들 때 귀 하나를 가장 먼저 그렸기 때문에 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들을 수 있었어. 거기엔 그 농부와 함께 다른 먼치킨이 하나 더 있었어. 내가 처음 들은 것은 농부가 이 귀 어때? 라고 말한 것이었어. 다른 사람이 말했어. 똑바로 그리지 않았잖아. 농부가 말했어. 괜찮아. 어쨌든 귀처럼 생겼으면 됐지 뭐. 그걸로 충분한 게 사실이지. 농부는 이렇게 말했어. 이제 눈을 그려야지. 그가 내 오른쪽 눈을 그리자마자 난 그 농부와 주변의 모든 것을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둘러보았어. 내 인생 처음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기 때문이지. 농부를 지켜보던 다른 사람이 말했어. 눈이 꽤 예쁜데? 파란 페인트가 눈 색깔로는 제격이지. 다른 쪽 눈은 좀 크게 그릴 생각이야 하고 농부가 말했어. 두 번째 눈이 완성되자 난 이전보다 훨씬 더 잘 보게 됐지. 그리고 농부는 내 코와 입도 그려 넣었어. 하지만 그때 난 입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몰랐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 난 그들이 내 몸통과 팔, 다리 만드는 것을 재미있게 지켜보았어. 마지막으로 그들은 내 머리를 몸통에 고정시켰지. 그때 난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멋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 아주 자랑스러웠어. 농부가 말했어. 이 녀석은 새들을 아주 잘 쫓아낼 거야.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무슨 소리? 이 녀석은 정말 사람이라고 하고 다른 남자가 말했고 난 정말 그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 농부는 나를 팔에 안아 옥수수 밭으로 옮겼고 내가 날 발견한 그 귀 장대 위에 세웠어. 농부와 그 친구는 날 혼자 남겨두고 곧 가버렸지.
난 그들이 날 버려두고 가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 그래서 그들을 따라가려고 발을 움직여 봤지. 하지만 내 발은 땅에 닿지 않았고 난 장대 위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어. 그건 생각하기도 싫을 만큼 너무나 쓸쓸한 삶이었지. 방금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생각할 만한 것, 생각할 만한 게 전혀 없었으니까. 많은 까마귀들과 다른 새들이 옥수수 밭에 왔다가 날 보자마자 먼치킨 농부를 생각했는지 멀리 도망갔지. 그건 좀 재미가 있었어. 그리고 내가 아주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주었지. 하지만 머지않아 한 늙은 까마귀가 가까이 다가오더니 날 자세히 살피고는 내 어깨에 앉아서 이렇게 말했어. 이런 어설픈 방법으로 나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는 까마귀라면 내가 단지 지푸라기로 채워진 것임을 알 수 있지. 그러더니 그 까마귀는 내 발밑으로, 발밑으로 뛰어 내려가 원하는 만큼 잔뜩 옥수수를 먹었지. 다른 새들도 내가 그를 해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는 역시 옥수수를 먹으러 몰려왔어. 그래서 잠깐 사이에 내 주위에는 새들로 가득하게 되었지. 난 매우 슬펐어. 결국 허수아비 노릇도 제대로 못한다는 걸 보이고 말았으니. 하지만 늙은 까마귀는 나를 위로하며 말했어. 만약 네가 머리에 뇌만 가지고 있었어도 다른 이들처럼 너도 훌륭한 사람이 되었을 거야. 어쩌면 그들보다 더 나았을 수도 있지. 뇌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가치 있는 것이야. 그건 까마귀든 사람이든 마찬가지지. 까마귀가 떠난 뒤에, 떠난 뒤 난 이걸 계속 생각했어. 그리고는 뇌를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결심했지. 그때 운 좋게도 네가 와서 나를 장대에서 끌어내려 주었으니 난 네 말을 듣고 우리가 에메랄드시에 가면 위대한 오즈가 나에게 뇌를 줄 거라고 확신을 갖게 되었어. 도로시가 진심으로 말했다. 그렇게 되면 좋겠다. 내가 그것을 그토록 갖고 싶어 하니까 말이야. 허수아비가 대답했다. 오, 그래. 난 정말 갖고 싶어. 자기가 바보라는 걸 아는 것은 정말 기분 나쁜 일이거든. 그럼 어서 가자. 도로시는 허수아비에게 바구니를 건네주며 말했다. 길 양쪽 모두 이제 울타리가 전혀 없었고 주변의 땅은 경작되지 않아 거칠었다. 저녁 때쯤 그들은 울창한 숲에 이르렀다. 아주 커다란 나무들이 빽빽하게 자라고 있었고 나뭇가지들이 서로 맞물려서 노란 벽돌길을 덮고 있었다. 나뭇가지들이 햇빛을 차단하고 있어 이 숲은 한밤중처럼 어두웠다. 하지만 이 여행자들은 걸음을 멈추지 않고 숲으로 들어갔다.
허수아비가 말했다. 들어가는 길이 있으면 반드시 나가는 길도 있을 거야. 이 길이 이끄는 대로 가다 보면 이 길 끝에 에메랄드시가 있겠지. 도로시가 말했다. 그건 누구든지 알아. 허수아비가 대답했다. 물론이지. 그래서 나도 아는 거야. 만약 그걸 알았는데 내가 필요하다면 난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못했을 거야. 한 시간쯤 지나자 햇빛은 완전히 사라졌고 그들은 어둠 속에서 비틀거리며 걷고 있었다. 도로시는 전혀 앞을 볼 수 없었지만 개들이 그렇듯 토토는 어둠 속에서도 잘 볼 수 있었다. 허수아비는 자기가 지금도 낮처럼 잘 보인다고 말했다. 그래서 도로시는 허수아비의 팔을 잡고 간신히 걸어갈 수 있었다. 만약 집이나 우리가 밤을 지낼 수 있을 만한 장소를 보게 되면 나에게 말해줘. 어둠 속에서 걷는 것은 정말 힘들어. 잠시 후 허수아비가 멈춰섰다. 우리 오른쪽으로 작은 오두막집을 봤어. 통나무와 나뭇가지로 만든 집이야. 우리 거기로 갈까? 그래, 난 정말 지쳤어. 그래서 허수아비는 도로시를 이끌고 빽빽한 나무들 사이를 지나 오두막집에 이르렀다. 집에 들어가자 도로시는 한쪽 구석에 마른 잎으로 만든 침대가 놓인 것을 발견했다. 그녀는 바로 침대로 쓰러지더니 토토와 함께 곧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하지만 절대 지치지 않는 허수아비는 다른 구석에 서서 아침이 오기를 조용히 기다렸다.